하나님 말씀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16장 14절에서 20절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마가복음 16장 14절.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 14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런 말씀이 있어요. 자, 여러분, 우리가 이제 사순절을 절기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절기를 지킨다는 건 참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때가 되면은 아, 이때가 바로 이때야라고 기억을 해야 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기를 지키라 그러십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 절기를 통해서 후손들에게 계속해서 잊지 않게 만들어 놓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1년에 한 번 꼭 이 날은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면서 바로 이때가 사순절이야 이렇게 기억을 하는 것 같이 우리 후손들도 아, 그때가 되면은 엄마 아빠가 이렇게 예배를 드렸어. 이마에다 재를 바르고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나시더네. 뭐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도 그렇게 해야지 되는구나. 이걸 기억하게 되는 거고 후손들에게 이 절기를 물려주면서 믿음의 유산을 물려줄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을 지나면서 제가 우리가 지난 한 주 내내 10가지 재앙, 이거 묵상을 했어요. 이 10가지 묵상 안에서 말씀을 뽑았습니다. 완악함을 버려야 제자가 된다 그랬어요. 자, 이 주님이 완악하다고 야단을 치십니다. 인간들에게 완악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러고 보면 믿음과 완악함은 나눌 수 없는 관계이고 원인과 결과가 됩니다. 다시 말하면 완악하기에 믿지 못하는 것이고 믿지 못하는 것은 마음이 완악하기 때문이에요.
완악이란 자기 생각이 최고다 라고 생각하는 것, 이게 완악입니다. 성경에서 완악하다는 말을 첫 번째 들은 사람이 바로 바로왕이에요. 바로왕. 400년 애굽의 속박에서 풀려나기를 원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안 놓아줍니다. 왜냐하면 완악하기 때문이에요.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게 수수께끼 같은 말씀이에요. 잘 풀어야지 되는데 말씀대로라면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 그런 거예요. 왜 그러셨을까? 바로는 하나님의 뜻대로 완악하고 고집센 마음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붙잡고 있었고 10가지 재앙이라는 어려움을 당해야만 했어요. 완악은 항상 두 가지 결과를 가져옵니다. 하나는 완악한 마음 그 자체, 둘은 그 다음에 이것 때문에 닥치는 환난, 이거예요. 근데 이게 바로가 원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셨대. 하나님이. 맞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말씀 그대로. 왜냐하면 그래야 바로의 완악함이 사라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 문제는 바로의 완악함인데 이 완악함을 없애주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가 그렇게 완악하게 행동하게 하셨다라는 뜻입니다. 이 어려운 말을 풀어봐야 돼요. 여러분, 인간이 자기 마음을 통제할 수 있을까? 자기 마음 통제할 수 있어요, 여러분? 못합니다. 화를 벌컥 내놓고는요, 나중에 뭐라 그러냐면은, 아, 내가 왜 그랬는지 나도 모르겠어, 이래. 아, 자기가 저질러 놓고는, 그리고 내가 왜 그랬는지 나도 그때 내가 왜 이렇게. 이게 인간이 갖고 있는 완악함이에요. 지난주에 미군과 시리아 정부군이 IS의 그 마지막 거점 바고츠라는 곳을 이제 전멸시키기 위해서 포위를 했어요. 이거를 포켓이라 그래. 주머니. 다 털어내고 맨 마지막 주머니 같이 생겼는데 요거 확 뒤집어 놓으면 끝나는 거예요. 이제 IS가 완전히 지구상에서 사라질 수 있는 그 순간을 맞이해서 이제 작전을 하려고 하니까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그 안에 들어있던 민간인들이 막 쏟아져 나오는 거야. 왜냐하면 살려고, 죽지 않으려고. 이제 막 그냥 폭격 시작하고 다 때려잡을 테니까 민간인들이 10,000명이 쏟아져 나오더랍니다. 계속 트럭으로 날라요. 막 나오니까 트럭으로 날라요. 근데 그 중에 30살 난 여인이요, 이렇게 말합니다. 이슬람은 무너지지 않는다. 내 남편은 싸우다가 순교할 것이다. 나한테 아들이 5명이나 있는데 먹을 게 없고 약이 없어서 내가 나온 것뿐이다. 내가 내 아이들 5명 이슬람 전사로 키울 거다. 와, 이렇게 말해. 이렇게. 졌어요. 져가지고 나오면서도 죽기까지 항복 안 한다. 이러는 거예요. 이게 바로 완악이에요.
바로를 완악하게 하신 거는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고 이스라엘에게는 하나님을 경험시키시기 위함이었어요. 결론을 그렇게 보는 거예요, 우리가. 모든 것이 끝나고 보니까 이게 하나님의 뜻이었더라 라고 믿음의 눈으로 본 기록의 결과예요. 결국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너무 많은 사람들이 희생을 당했어요. 너무 많은 사람들이. IS 똑같아요. 너무 많은 사람들이 희생을 당했어요. 왜냐하면 완악함 때문이에요. 바로의 완악함. 근데 얘기를요, 완악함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인간이 이걸 한번 반대로 한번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풀어봅니다. 바로가 참 착한 왕이었어요. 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역을 하면서 사는 걸 보고 늘 안타깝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고깃국도 맨날 끓여주고 부추도 주고 마늘도 주고 잘 먹고 잘 살게 다 해줬어. 그리고 게다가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는 그 하나님께 예배드린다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 주일날은 꼭 가서 예배드리게 해줬어. 그럼에도 바로는 늘 생각하기를 언제나 이 불쌍한 이스라엘 백성들 어떻게 하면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보내줄 수 있을까라고 걱정에 걱정을 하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자기 동생이 데리고 있던 양아들 모세가 생각이 났어. 그래서 모세를 불렀어요. 모세야, 모세야, 내가 생각하기에 이 백성들 다 데리고 가나안 땅 너희가 하나님한테 축복으로 받았다는 그 땅으로 가서 살면은 참 좋겠다. 그랬더니 모세가 뭐라 그러냐면은 저 못합니다 그러는 거예요. 모세가 아 그래? 너 왜 못하냐 그랬더니 저는 말을 할 줄 모릅니다. 아야, 니네 형 있잖아. 바로가 네 형 아론 데리고 와라. 아론이 말 잘하잖아. 그러니까 아론한테 네 백성들을 설득시켜. 안 나가겠다고 그러는 그 백성들을 설득시켜. 막 이렇게 해가지고 아론이 가서 설득을 해가지고서는 다 쫓겨내 보냈어요. 그리고는 가나안 땅에 갔더니 가나안에 있는 사람들이 환영합니다 막 이랬대. 이렇게 됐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완악을 싹 빼면 이런 일이 벌어져야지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벌어졌어요? 정반대지. 바로가 화가 났어요. 모세가 와가지고서는 자기 백성들 데려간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일이야. 나 지금 람셋 짓고 있어. 이 성을 져가지고서는 사람들한테 알리고 신문에 광고도 내고 다 초대해가지고 잔치 벌리고 막 이러면서 나는 잘난 왕이야. 이래야지 되는데 뭐? 다 데리고 나가겠다고. 못해. 그래서 모세는 백성들을 데리고 나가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를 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10가지 재앙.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지나갈 때마다 바로는 완악해지네. 점점 더 완악해지네. 여러분, 이게 인간이에요. 점점 더 완악해져. 점점 더. 이게 바로 인간의 죄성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죄성이 바로한테만 있어요? 아니에요.
내 안에도 똑같이 있어요. 내 안에도. 내 속에도. 400년 전 요셉의 70명 형제 가족들 잘 키워놨더니 뭐 이제 가겠다고? 안 돼요. 절대로 못 보내죠. 이게 똑같이 내 안에도 있어요. 그리고 그 완악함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주님의 성품으로 변화시키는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순절을 지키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완악을 부시기 위해서 우리의 완악함을 알아야 돼요. 마태복음 13장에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곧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은 것인데, 말씀 듣기에 둔한 것이 완악의 기본입니다. 선포되는 말씀 앞에서 저 설교는 나한테 하는 말씀이네 이렇게 들어야 되는데 김 집사가 꼭 들었으면 좋겠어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완악이에요. 완악은 다시 말해서 불순종입니다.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라고 말씀을 했을 때 요나가 불순종하죠. 요나는 반대 방향으로 가요. 다시스. 그러자 풍랑이 일었어요. 요나 풍랑의 원인이 자기라는 것이 밝혀지니까 어떻게 합니까? 뭐라 그래요? 나를 바다에 던져라 그럽니다. 나를 바다에 던져라. 차라리 나를 죽여라. 이게 요나 회개한 겁니까? 차라리 나를 죽여라. 이게 회개냐고요? 아니에요. 이거 회개 아니에요. 하나님에 대한 반항입니다. 죽겠다고 말하는 거는요, 진정한 회개가 아니에요. 요나서를 주석한 보이스라는 박사님은 이런 말을 합니다. 그리스도인이 하나님께서 원하는 일을 하기보다는 차라리 죽기를 택할 정도로 완악해질 수 있을까? 나는 절대 안 그럴 거야. 그러면 다행이다. 그런데 하지만 불행히도 그럴 수도 있다. 그 표본이 바로 요나다. 이렇게 말해요. 그 표본이 요나래. 자기 죄가 드러났을 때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회개해야 되는데 회개하기는커녕 내가 다 그래서 그랬던 거요. 나한테도 다 사정이 있어서 그랬던 거야. 자기 핑계 대는 거예요. 자기 핑계 대는 거예요. 이게 완악이에요. 이게 다른 게 완악이 아니고 엎드려서 회개하면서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내가 다시 니느웨로 가겠습니다. 이게 안 돼요. 여러분, 오래전에 대장금이라는 드라마 재밌게 보셨죠? 기억이 나실라나? 벌써 십수년이 지난 일이라서. 장금이가 병을 앓고 있는 그 임금이 음식 때문에 병이 난 게 아니다. 이걸 밝혀냈어요. 이 병에 대한 그 원인을 알고 났더니 무슨 일이 벌어져. 지금 최상궁이 감옥에 갇혀 있거든. 거기 한상궁하고 최상궁하고 둘이 나오는데 한상궁은 좋은 사람이고 최상궁은 나쁜 사람이에요. 그래서 한상궁하고 장금이하고 너무 좋은 그 스승과 제자의 관계잖아요. 근데 이 한상궁하고 장금이가 감옥에 갇혔었던 적이 있어요. 왜냐하면 최상궁 때문에 모함을 해가지고, 기억이 나실라나. 그랬는데 이제는 이게 사정이 바뀌어진 거야. 최상궁이 들어가 있네. 근데 최상궁은 이제 죽을 지경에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장금이가 그 병의 원인을 알아냈어. 그러면 최상궁을 구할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장금이가 생각을 합니다. 한상궁이 최상궁 때문에 죽었거든. 복수를 할 수 있는 기회예요. 그래서 감옥으로 내려가요. 장금이가. 감옥에 내려가서 최상궁한테 뭐라 그러냐면, 당신 때문에 한상궁이 죽었어. 당신이 모함을 했던 거 당신 알지? 위치가 바뀌었네. 이제 나는 이렇게 의사가 돼 있고 너는 감옥에 갇혀 있고 나한테 딱 한마디만 해라. 잘못했다 그래라. 네가 네 죄를 인정해라. 그러면 내가 임금한테 얘기해서 너 풀어낼 수가 있어. 최상궁이 뭐라 그러는 줄 알아요? 기억나세요, 여러분? 죽어도 못한다 그래. 죽어도. 내가 죽어도 잘못했다고 못한다. 이게 완악이에요, 이게. 이게 사람이 이래요. 이렇게 완악합니다. 죽으면 죽었지 난 잘못했다고 말 못해. 이게 완악이에요. 지독한 최상궁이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죠. 인간이 두 가지 말을 잘하면 칭찬받고 좋은 친구를 얻을 수 있어요. 하나는 thank you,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하나는 I'm sorry, I'm sorry. 내가 잘못했다. 내가 정말 너한테 잘못했다. 미안하다. 이런 말을 할 줄 알아야지 돼요. 이 말을 못하는 것이 바로 완악이에요. 성군 다윗도 완악해진 마음을 다스리지 못했을 때 우리아의 아내를 범하고요. 그리고 I'm sorry를 못해가지고 우리아가 죽어요. I'm sorry 했어야지. 잘못했다 그랬어야지. 끔찍한 범죄를 저지릅니다. 여기서 우리가 인간은 누구나 다 죄악의 근성이 있기 때문에 믿음이 약해지면 별 수 없구나. 믿음이 약해지니까 별 수 없구나. 이거 알 수가 있어요.
정신을 못 차리고 말씀에서 벗어나서 살고, 그럼 이렇게 돼버리게 돼 있어요. 마태복음 18장에 천국 비유가 나오죠. 왕에게 1만 달란트 빚을 탕감받은 자가 100데나리온 빚진 자 동료 옥에 가두고 빚 갚아라 그럽니다. 이게 완악이에요. 우리는 받은 은혜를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내가 잘 되면 잘 될수록 모든 것이 하나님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죠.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건 우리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원수된 것 멸하시고 화해를 이루기 위해서, 참된 용서를 이루기 위해서, 그래서 이 땅에 오셨어요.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님의 기도, 주기도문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이 말이 저 사람이 죄가 있어라는 뜻이에요? 나는 죄 없어라는 뜻이에요? 아니고 당신도 나도 다 죄인입니다, 이런 뜻이에요. 당신도 나도 다 죄인입니다. 나를 알아라. 자신을 알아라. 이런 말이에요. 자신을 알아라. 완악함의 결과가 너무나 엄청나요. 애굽에 내린 10가지 재앙이 시작되기 전에 뭐라 그러냐면, 바로가 가로되 여호와가 누구간데 내가 그 말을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도 보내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을 모른다고 그랬기 때문에 10가지 재앙이 내리는 겁니다. 하나님을 모른다 그랬기 때문에. 엄청난 희생을 치르고 난 다음에 뭐라 그럽니까? 너희들의 하나님은 진짜 놀랍다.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완악함을 다스려야 됩니다. 첫 번째 다스려야 되는 방법, 첫 번째 회개예요. 회개. 사순절은요, 회개의 절기입니다. 지난 수요일에 우리가 재수요일 예배를 드리면서 회개의 시간을 가졌어요. 제가 작년에 만들었던 그 십자가를 두 개를 태워가지고 그걸로 재를 만들어서 거기에다가 순전한 나드향, 이스라엘에서 사온 그 나드향을 집어넣어서 개서 그걸로 이마에 발려드렸더니 향기가 교회 안에 쫙 퍼지죠. 이게 바로 그리스도의 향기예요. 그리스도의 향기. 그 나드향으로 예수님의 시신을 깨끗하게 닦고 문질렀어요. 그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의 몸에 발려지는 그런 순간을 맞이한 거예요. 요엘 선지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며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리니.
옷을 찢는다라는 건 다시는 내가 이 옷을 입지 않겠다 이런 뜻이죠. 마찬가지로 완악한 내 마음을 찢음으로 완전히 내가 주님께로 돌아가겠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회개가 첫 번째. 두 번째는 성령의 역사로 변하기를 소원해야 합니다. 내가 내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는데 어떻게 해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그래야지. 성령님 도와주세요. 부활하신 주님이 양심의 가책으로 번민하고 있는 베드로에게 찾아가서 뭐라고 물으셨어요? 많이 잡았냐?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하나도 못 잡았어요. 주님 믿지 않고 부인하고 이런 베드로. 오순절 마가다락방에서 성령 받고 나니까 완전히 변화가 되네. 한번 설교하니까 3,000명씩 돌아오네. 담대하게 말씀을 전해요. 유대교 지도자들을 무서워하면서 부인하고 도망갔던 그 베드로, 마가다락방 성령 충만함을 받으니까 완전히 변화되네. 저와 여러분, 주님의 고난과 십자가 의미를 묵상하고 참여하는 사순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주님의 고난과 십자가는 용서와 화해를 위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 마음의 완악함으로 주님의 십자가를 헛되게 해서는 안 되겠다 하는 거예요. 자, 믿지 못하는 완악함, 우리가 이걸 회개합시다. 말로만 용서일 뿐이지 맹렬한 분노를 품고 있는 그 완악함을 용서합시다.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향한 큰 소원을 가지고 계시고 그 소원을 이루기 위해 성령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주님의 능력과 사랑 안에서 온유하고 겸손한 주님 마음, 그 마음을 본받는 저와 여러분들 이 사순절 안에 정말 결단하시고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